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유월 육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며칠 전 소식 이어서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갤럭시 버즈 쓰리 시리즈에 관한 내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버즈 쓰리 시리즈가 이번 언팩에서 발표될 예정이고, 일반 버즈 쓰리 그리고 버즈 쓰리 프로로 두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될 예정이며, 국내 매체에 보도된 내용에 의하면 버즈 쓰리 프로 같은 경우 에어팟처럼 콩나물 형태로 전면 redesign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내용이 언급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버즈 쓰리 시리즈의 공식 스펙 시트가 아이티 매체 안드로이드 헤드라인스를 통해 유출이 되었는데, 실제로 일반 갤럭시 버즈 쓰리와 버즈 쓰리 프로로 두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모델 모두 화이트와 실버 섀도우 색상이 출시가 되는 부분이 확인되었고, 버즈 쓰리 프로는 two-way 스피커가 탑재되고 버즈 쓰리는 one-way 스피커가 탑재되며 두 모델 모두 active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지만 주변음 소리 허용 모드, Blade Light, 적응형 노이즈 컨트롤과 같은 기능들은 버즈 쓰리 프로에서만 지원이 되며 삼백육십 도 오디오 지원, 아이피 오십칠 방수 방진 지원 등은 버즈 쓰리와 버즈 쓰리 프로 모두 지원됩니다. 배터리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 기준 버즈 쓰리 프로는 완충 시 최대 여섯 시간까지, 버즈 쓰리는 최대 다섯 시간까지로 이는 최대 다섯 시간까지만 지원하던 버즈 투 프로보다 한 시간가량 늘어난 수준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이번 갤럭시 폴드 식스, 플립 식스의 공식 홍보 이미지가 카삭스탄 삼성닷컴을 통해 공식적으로 유출되었습니다. 해당 사진은 저작권 문제로 인해 영상에 포함시키지 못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이미지를 확인해 봤을 때 실제로 이번 공식 마케팅 및 메인 색상은 폴드 식스 기준으로 실버 섀도우, 그리고 플립 식스 기준으론 블루 색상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실버 섀도우 색상 같은 경우 이전에 유출됐던 실물 사진보다는 조금 더 어둡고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업의 메인 색상이었던 내추럴 티타늄과 유사한 색상으로 보여집니다. 또 렌더링 상으로 봤을 때 실물 사진처럼 후면 카메라의 새로운 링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두께를 자세하게 확인해보기는 어렵지만 아주 미세하게 얇아진 것으로 보이며, 플립 식스 같은 경우도 공식 색상에 맞게 후면 카메라 링의 색깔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고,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모두 테두리가 플랫한 무광 프레임이 적용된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드 식스의 자세한 두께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캐드 도면 기반 실물 mock-up도 공개가 되었는데, 사진을 봤을 때 실제로 기기가 소폭 얇아진 것처럼 보이며, 이전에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이번 폴드 식스는 접었을 때 십이 점 일 밀리미터, 그리고 펼쳤을 땐 오 점 육 밀리미터라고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칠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도 삼성 공식 혜택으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삼성의 기본 사전 예약 혜택 말고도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통신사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사십만 원 정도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만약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원치 않을 경우 대신 이번에 출시될 삼성 웨어러블 제품들, 그러니까 버즈쓰리나 워치세븐, 갤럭시 링과 같은 제품을 폰의 달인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 식스, 폴드 식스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